네, 동동이들 정말 좋아하는 동동이들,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. 자, 제가 오늘은 동동이들, 어, 일본에도 이 층 버스가 있는데요. 휠체어도 이 층에 올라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제가 초등학교 때 이 층 버스를 타봤는데 저는 이 층에 못 올라갔어요. 안고 올라갈 수는 있는데, 어, 힘들어서 저는 그냥 일 층에 있었습니다. 어, 그게 너무 한이에요. 저도 이 층에 한번 가보고 싶은데 못 가봤던 게 한이에요. 근데 지금 일본 이 층 버스 사진 보니까 너무 부럽네요. <laughs> 저도 이 층 버스를 꼭 한번 타보고 싶고, 어, 말한 대로 일본이 장애인 복지만큼은 짱인 것 같아요. 네, 동동이들, 오늘은 제가 초등학교 때 이 층 버스를 못 타봤던 게 한이라는 걸 말해드렸고요. 오늘 콘텐츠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. 그럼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까지 해주세요. 그럼 동동이들 안녕, 동바이, 유바, 바이바이, 안녕.